오늘 함께 은혜를 주고받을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로부터 팔 장 십일 절입니다. 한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로 팔 장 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아니하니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본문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의지하는 이름 예수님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벌써 오십네 번째 예수님 시리즈인데요. 어, 저 또한 말씀을 준비하면서부터 은혜를 참 누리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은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이죠. 큰 감동을 했었는데 이번에 사복음서를 보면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참 관심이 많으시구나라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산 밑에 함께 계시면서 우리와 모든 아픔을 나누십니다. 말씀하시죠. 사는 거 참 힘들지라고 동감하십니다. 우리 지난주 기억나시죠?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치 어린아이를 물가에 내놓은 부모의 심정으로 우리를 걱정하시는데 참 감격이 되었습니다. 얘들아, 세상에 만만치 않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입니다. 어, 성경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한 사건이 오늘의 사건인데요. 오늘도 본문을 준비하는데 예수님의 그 뜨거운 마음을 느끼게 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부터 은혜를 받게 되었으니 과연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요한복음입니다. 오랜만에 요한복음인 거 아시죠? 지난 삼월 십이일 어, 바다를 걸으신 예수님을 나눈 다음에 무려 사 개월 만에 요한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요, 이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의 마지막 육 개월에 집중해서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월에 초막절, 이제 기억나시죠? 십이월에 수전절, 성전 회복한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사월에 유월절, 이 육 개월에 집중하기 때문에 요한복음은 뒷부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십 절 말씀에, 그러니까 오늘 팔 장이고 앞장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초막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라고 했죠? 시월. 그러니까 약 일 년 반 만에, 정확히는 우리가 측정할 수 없지만은 일 년 반 만에 예루살렘에 다시 오신 겁니다. 그리고 성전에 도착하시자마자 나는 그리스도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선포했는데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공격했고요. 오늘은요, 어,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이죠. 자, 지난주에는요, 세상이 어떠한 곳인지 함께 나눴습니다. 만만치 않은 곳이다. 오늘은 인간 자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인간은 어떠한 존재겠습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인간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예수님을 시험하죠. 자, 한 여인이 간음 중에 잡혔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말씀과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에 따르면요, 간음한 자들을 돌로 쳐 죽이라 라고 율법에 명했습니다. 무시무시한 법이죠. 그럼 이 여인은 빼도 박을 수도 없습니다. 현장에서 잡혔기 때문에 증인도 있고 증거도 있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여자만 있습니까? 간음은 둘이 하는 건데 여자만 있습니다.
왜 여자만 끌고 온 겁니까? 남자는 도망친 겁니까? 도망쳤다 한들 얼굴을 보았을 겁니다. 누군 줄 알 겁니다. 그런데 앞만 봐도 남자는 놔주고 도망치게 하고 여자만 끌고 왔으니 공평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바로 이것이 인간의 실체이며 인간의 민낯입니다. 인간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법은 평등한 건데 왜 여자만 율법을 적용시키고 남자는 도망치고 봐줍니까? 아마 여자는 힘이 없거나 백이 없었을까요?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힘도 없고 백도 없는 여자를 끌고 옵니다. 남자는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놔줬고요. 어쩌면요, 제 추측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잘 아는 사이일지도 모릅니다. 너는 그냥 도망쳐. 불공평한 일이죠. 이게 지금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주위에서 혹은 우리가 직접 불공평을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난 너무 억울해. 불공평해 라면서 그 억울함을 호소한 적도 있으실 겁니다. 게다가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보죠. 두 사람이 싸웁니다. 심하게. 그럼 두 사람의 시시비를 가릴 때 누구 편을 들까요? 오른편이요? 아니요. 대부분은 가깝고 친한 편을 듭니다. 그래서 나와 친한 사람이 잘못했어도 잘못이 아닌 것으로 둔갑하고요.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분명히 옳은 대로 잘못한 것으로 바뀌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 아쉽지만 우리가 좀 힘이 있고 어, 능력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려고 하죠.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억울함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게다가 지금 이 여인을 둘러싼 사람들이 누굽니까? 많은 사람들이죠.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역시 불공평한 마음을 갖고 있죠. 이런 겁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요, 우리 인간은요, 나에게는 참 관대하고 남에게는 참 엄격합니다. 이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는 간음죄를 지었어. 난 너보다는 착해. 그래서 나는 돌을 던질 자격이 있어. 라면서 돌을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대상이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하지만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요, 가장 나이를 많이 든 사람부터 마지막까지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모든 인간은 공평하지 않다. 세상은 불공평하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공평하지 않다라고 말이죠.
또 왜 그럴까요? 인간은 왜 불공평하며 다 자기 위주입니까? 나는 괜찮고 너는 안 돼! 라는 그런 잘못된 잣대를 왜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요, 너무 자명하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자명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이유가 있으니 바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인간은 연약합니다. 자, 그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있는 여자만 남았더라. 다행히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라고 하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모두 돌아가게 됩니다. 양심. 인간에게는 양심이 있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숨습니다. 왜 숨을까요? 양심이 있기 때문에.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도망칩니다. 왜 도망칩니까? 양심이 있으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은 베드로가 떳떳하지 못합니다. 왜? 양심이 있으니까. 바로 이 양심이 인간에게 있고, 이 양심이 첫 번째는 인간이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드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양심. 그리고 이 양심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서 인간의 죄성보다는 연약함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왜? 우리 모두는 다 구원받은 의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거부했던 원죄 가운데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 쪽에 집중하기보다는 연약한 쪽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왜? 구원받았어도 연약하고 부족하여 넘어지고 실패하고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성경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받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세워주겠다 라고 말씀하신 지 얼마 안 되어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피신합니다. 왜요? 기근 때문에. 근데 거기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애굽으로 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기근 때문에 아브라함이 독단적으로 결정해서 애굽에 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왜요? 죽고 싶지 않아서. 그리고 얼마 후에도 또 그랄 땅에서 또 한 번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그때 그랄의 아비멜렉이 이렇게 말했죠. 어찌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누이라고 했느냐 라고 추궁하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죠? 원래 내 이복누이입니다 라면서 핑계를 대는데 참 치사합니다. 왜 그럴까요? 연약하기 때문에. 죽을까봐 두려웠고 아내 때문에 목숨을 빼앗길까봐 거짓말을 했고 아비멜렉이 왜 속았느냐 라고 물어봤을 때도 원래 내 이복누이라고 핑계를 대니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다윗도요, 사울에게 쫓기다가 가드 아기스에게 피하게 됩니다. 우리 새벽 예배 때 함께 보셨죠? 어, 아기스 신하들이 견제하죠. 다윗이 누굽니까? 라고 견제하자 다윗이 아기스에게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고 미친 척을 합니다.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 후에는 자기 동족을 원수라고 말하면서 아기스에게 점수를 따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연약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 인생 위기 앞에 우리가 아브람처럼 안 한다라고, 다윗처럼 안 한다라고 어찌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인생의 위기 앞에서 두려워서 아브람처럼 거짓말을 할지도 모릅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게다가 이번 주에 인간의 연약함을 경험해 보셨죠? 지난 목요일 강력한 폭우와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때 제가 어디 있었냐면요, 북포도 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시간에 지나가고 있는데요, 차들이 다 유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심상치 않다 생각하고서 저도 유턴해가지고 딴 길에 갔는데 맞은편의 차들이 다 비상등을 켜면서 이렇게 오고 있는 겁니다. 어? 이상하지? 하고 갔더니 불과 얼마 안 되어서 나무 하나가 넘어져서 도로를 가로막고 있었고요. 그 나무 밑에 자동차가 깔려 있었습니다. 제가 조금만 빨리 갔었으면은 어쩌면 그 나무에 제가 깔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십 분 걸릴 거리를 한 시간 반에 걸려서 집에 왔더니 저희 동네에도 나무가 쓰러지는 등 무서웠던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아시죠? 아틀란타 공항 열한 시간 동안 정전이었고요. 이십만 명의 조지아 주민들이 정전 때문에 고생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계시나요? 그 천둥 앞에, 번개 앞에, 폭우 앞에 우리는 뭘 느낍니까? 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연약하구나 라고 말이죠. 게다가 비단 여기뿐만의 일이지 아니죠. 전 세계가 지금 이상기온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지난주 한국에서 폭우 때문에 마흔한 명이 목숨을 잃었고요. 아홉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그 폭우 앞에 인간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비가 그치기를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죠. 지난주 반면 아리조나는요, 십구 일 동안 연속으로 백십 도라고 합니다. 이게 레코드랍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기온이 백십칠 도, 섭씨 사십칠 도입니다. 그래서 노숙자분들이 밖에서 잠을 주무시다가 화상을 입었다라고 합니다. 이 현실 앞에서 바랄 수 있는 것은 비가 오기를 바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그 자연재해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이며, 한번 앉아서 나를 보게 되면요, 정말 부족하구나, 연약하구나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죄에 대해서 속수무책인 쉽게 넘어지는 나를 바라보면서 연약하구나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인간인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인데요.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저 밑줄 쳐 있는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한 문장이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뒤쪽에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건 뭘 의미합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인간은 죄인이다. 죄인이라고 했죠. 인간이 죄인인데 어찌 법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죄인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한 죄인이 법을 집행하니 불공평하고 한쪽에 치우치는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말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께서 이것이 죄다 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은 죄고, 죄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죄가 아닙니다. 왜? 그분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여자여 라고 불러주시죠. 그리고 극존칭입니다. 가나의 포도잔, 어, 가나 혼인잔치에서 그 어머니에게 여자여 극존칭했던 그 존칭을 여인에게도 쓰십니다. 여자여 죄를 범하지 말라 라는 말씀은요, 너의 간음죄가 아무것도 아니다 라가 아니라 이제는 죄를 짓지 말고 깨끗하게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죄를 범하지 말라. 근데 첫 번째가 뭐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인간은 연약하다라고 했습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됩니다. 구원을 받았어도 죄 짓고 잘못하고 실수합니다. 행동으로 짓지 않을지라도 마음으로 입술로 죄를 짓게 되면서 나를 보면서 왜 이럴까? 아무튼 한탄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뭘 얘기하죠? 용서하겠다. 인간의 죄를 누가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 했지만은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으니 널 용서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원죄를 지었지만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죄를 짓지만 우리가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히브리서 사 장 말씀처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아멘. 그렇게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배할 자격과 예배할 조건이 우리에게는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은혜 가운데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신앙생활은 이렇게 정해 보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아멘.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아멘. 바로 그게 믿음 생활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함을 통해 믿은 거죠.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회개하여 용서받습니다. 우리의 삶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때문에 쓰러지지만은 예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라면서 다시 한번 세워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아브라함 얘기했죠.
연약하기 때문에 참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조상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내가 이제서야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알겠다면서 극찬하시죠. 어떻게 해요? 연약했지만, 부족했지만은 아브라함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공의를 경험합니다. 밧세바와 간음했고 그 사이에 아이가 죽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의지, 이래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가 용서받게 되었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삼십이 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사람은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함을 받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을 다윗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제가 다시 한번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 소망이 뭐냐면요, 제 꿈이 뭐냐면요, 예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솔직히 그게 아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목사로서 어떤 꿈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꿈이 아니라요, 제 야망이며 욕심이었습니다. 목사로서 이렇게 되고 싶었던 그런 꿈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했지만은 제 야망이었습니다. 지금은 그 야망과 욕심을 많이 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소망이 있으니 진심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붙잡는 것이 제 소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지난주에도 세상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어떠십니까? 어쩜 우리의 모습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돌을 들고 있는 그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불공평하고 공평하지 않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 그게 우리의 민낯인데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어쩜 우리의 모습이 간음 중에 잡힌 그 여인일지도 모릅니다. 죄를 짓고 싶었겠습니까? 이유가 있겠죠. 정당할 수 없지만은 우리도 죄를 짓고 싶습니까? 안 짓고 싶습니다. 근데 짓습니다. 왜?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데 누구를 의지하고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잡고 의지하고 죄악 중에도 그분께 나아가야 우린 용서받고 은혜받고 회복되어서 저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키포인트는 믿음 생활은 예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것이다. 아멘. 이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 말씀 함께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예수님을 더욱더 끝까지 의지하심을 통해서 오늘 여인과 같은 이 시편의 고백 같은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번 적용입니다. 적용 읽겠습니다. 시작. 끝까지 예수님을 의지하자. 아멘. 그 두 번째입니다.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서자. 아멘. 이번 주도요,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시고요, 심지어 잘못했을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붙잡으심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가 넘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